아주 너무 좋은 아침입니다. 어, 칠월 일일 Canada Day 에, 예, 딱 맞춰서 우리가 여기 그 Canada 밴쿠버에 에, 지금 입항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엊그저께 에, 캐치캔 알래스카에서 출발해서 약 어, 어, 천 킬로미터를 쭉 내려와서 오늘 이곳에 아주 좋은 날씨에 잘 도착했습니다. 예, 이제 바로 어, 여기에 이제 저희들이 배를 대고 어, 내릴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밴쿠버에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들의 팔 일 어, 알래스카 크루즈 투어를 여기서 만나겠습니다.